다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녁 7시 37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이는 방향이 이제 다동 먹자골목이고요. 하나은행 본사도 보이고, 여기는 이제 롯데백화점입니다. 명동 롯데백화점. 을지로 입구 2번 출구로 나오면 이제 다동으로 이어집니다. 저기 위워크도 보이네요. 네, 지금 저녁 7시 40분. 아까 낮에 점심시간하고 또 다른 분위기죠. 아까 낮에는 점심에 사람이 많았다면 또 손님이 좀 여기 안에 또 비어있는 곳들도 있고요. 네, 거리에 지금 7시 40분인데 사람은 없죠. 이제 거의 퇴근들 하고 이렇게 커피숍들도 손님들이 없습니다. 커피숍 벌써 문을 닫았고 7시 40분에 카페들이 장사가 안 되는 거죠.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담소 나누시는 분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저녁이 되면 이제 문을 완전히 닫아버려요. 먹자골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손님들이 얼마나 있을까? 그래도 손님들이 한 80% 정도는 차 있어요. 80% 정도는 차 있고, 여기는 손님들이 별로 없고, 카페들은 거의 문을 닫았습니다. 다 닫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카페는. 밥집 같은 데는 사람이 없고, 돈가스집은 손님이 전혀 없고요. 이제 술과 함께 파는 전집이나, 네, 이 옆에 위스키집도 보이네요. 손님 한 테이블 있고, 전집. 여기도 깜깜하고, 여기도 커피숍도 문을 닫았고, 카페는 7시 40분 정도 되니까 위스키집들이 보입니다. 여기 이자카야는 그래도 손님들이 좀 있네.
말이 없어요, 갑자기.
이 동네는 그냥 일반 택시보다 아무래도 이제 금융가다 보니까 연봉 높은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모험 택시가 많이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산책하는 사람들도 날씨가 오늘 시원하고 좋은데요. 이렇게 산책하는 사람들도 오늘은 많지 않네요. 저녁 7시 53분입니다. 손님이 한두 분 정도밖에 안 계시네. 이렇게 큰 사거리에 임대료가 엄청 비쌀 텐데 여기는 비어있는 곳이 아직도 있네.
4월 11일, 2021년 4월 11일 일요일 낮 12시 반경입니다. 네, 서울시청의 또 무교동 다동 상권을 한번 둘러보려 합니다. 네, 서울시청은 이렇게 그 조용한 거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동 그 맥도날드 먹자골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길거리에는 두세 사람, 네 사람 정도에 불과하고요. 이렇게 거리는 썰렁합니다. 문을 닫아놓은 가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점심 12시 반입니다. 지금 여기가 센터플레이스, 네, 비교적 관리비가 높은 곳인데요. 저렇게 네, 비어있는 가게들이 눈에 띕니다. 지금 파리바게뜨 옆에도 비어있고요. 파리바게뜨는 심지어 문을 지금 닫아놓은 상황입니다. 주말에는 손님이 없으니까 열어놓은 것보다는 닫아놓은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느낀 거죠. 물론 비단 여기 무교동 다동의 그 거리뿐만 아닙니다. 뭐 여의도, 또 광화문, 또 북창동 이런 대표적인 오피스가들이 주말엔 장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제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카페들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 점심에는 바글바글거리던 이 카페들이 일요일 낮에는 역시 거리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주로 문을 다 닫아 놓습니다. 카페뿐만이 아니라 음식점들도 문을 닫아 놓은 이 가게들을 그냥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극히 일부의 카페나 또 음식점, 아주 극히 일부입니다. 그 일부만 빼놓고서는 그냥 다 문을 닫아 놓은 거라고 보시면 무관합니다. 백다방은 롯데백화점 맞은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하고 또 문을 열어놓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동 그리고 무교동, 그 서울 중구의 대표적인 오피스가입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다 아시다시피 코로나19 전에도 사실 경기가 안 좋아서 오피스가의 그 직장인들이 많은 그 상권들은 저녁에 손님들이 일찌감치 뚝 끊긴 그런 장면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지금 코로나19 이후에 그 상권이 더 심하게 악화가 돼서 지금 보셨다시피 초저녁에 일찍 문이 닫히거나 그리고 주말은 어차피 버려야 되는 상권입니다. 사실 월세는 24시간 풀로 돌리는 대가로 지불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지 우리가 지혜를 좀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